와, 신기하게 생긴 아이오닉 5가 있습니다. 이게 뭐지? 이 코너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아이오닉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뭔가 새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디자인이 되게 예쁘네요. 와. 자, 오늘의 첫 번째 컨퍼런스는 포르쉐인데 오늘 포르쉐 992 이 오픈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차량들이 오픈이 되겠죠? 그래서 저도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 그 포르쉐 터보 GT 바이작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녀석인 것 같고, 이 녀석은 뭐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되게 궁금해 하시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뭐 멋진 거는 사실이네요. 야, 휠 봐라. 터보 GT만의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고, 지금 보면 저쪽에 992 GT가 있는 것 같고, 여기 마칸 EV가 있고, 얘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얘가 조금 이따, 설마? 아, 딱 보니까 까레라 4 GTS네요. <laughs> 여기 딱 써져 있네. 그리고 제 같은 경우에는 뭐냐, 저기 제네시스 마그마 보입니다. 마그마 보이고 911 까레라 GTS입니다. 오늘은 뭐 다른 특별한 차량들은 보여지지는 않는 것 같네요. 제네시스 마그마, 이 차량이 이제 오늘의 좀 약간 하이라이트 격이 될 것 같은데, 와, 지금 기아랑 현대가 엄청나게 뭔가를 많이 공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부스가 커요, 기아가. 그리고 오늘 벤츠랑 포르쉐, 제네시스, 현대, 그리고 그레나디아는 별로 제가 관심은 없는데, 아, 로터스도 저기 있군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차량들이 그렇게 있지는 않아요. 많은 차량 브랜드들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집중해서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좀 장점은 있는 것 같네요. 제가 오늘 제일 가장 기대되는 차량이 이제 PV5. 요걸 이제 우리나라의 전장 업체에서 얼마나 이걸 갖다 캠핑카를 많이 만들까요? 플레이모빌이랑 같이 협업했나 봐요. 너무 귀엽다. 이건 제가 어제 봤던 시승회를 했던 타스만. 이 녀석도 진짜 물건이었는데 저 안쪽에 또 뭔가가 있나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로터스도 참전을 했습니다. 보면 엘레트라랑 기존에 있었던 에메야, 에미라, 이렇게 로터스 차량들도 부스를 굉장히 예쁘게 꾸며놨는데 재밌네요. 되게 부스 자체는 크지는 않은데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습니다. 확실히 테슬라 그 옵티머스 이후로 이런, 오, 저기 보면 29 DOF1 body라고 되어 있고요. 아, 핸드는 5 DOF.
어허. 그리고 어마무지한 크기의 이제 UAM인데, 와, 진짜 큽니다. 장난 아니네요. 1인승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fuel cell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게 분대형이다 보니까 수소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그런 UAM인 것 같습니다. 와, 이건 좀 많이 위험한데? 오늘 진짜 기대하고 있는 그 차량 부스 중에 하나가 BMW인데, 미니도 미니지만 오늘 처음으로 iX 그 xDrive 60 LCI 모델이 오늘 처음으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제일 궁금한 차량 중에 하나가 iX xDrive 60. 와, 이거 아직 오픈 전인데 앞쪽에 Iconic Glow라든지 이 친구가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저한테 있어서는 최고 one pick. 이 차량은 이제 i4 LCI 모델이고 뒤쪽 tail lamp가 이제 레이저 tail light로 바뀌어져 있는 그런 차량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BMW 그룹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BYD에 가서 BYD에서 어떤 차량을 공개하려고 하는지 한번 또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긴 한데 이런 중장비에 대해서는 사실 저랑 그렇게 큰 인연은 없기 때문에 BYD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BYD가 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크게 부스를 꾸며놓고 지금 뭘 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와, 진짜 장난 아니다. BYD가 제일 커요 지금. 뭐 얼마나 우리나라에서 <laughs> 차량을 런칭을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쪽에 보면은 예, 완전 슈퍼카들 가운데 이제 두 차량을 뭔가 오픈을 할 것 같고 저기에도 새로운 차량 두 개가 있습니다. 와, 진짜 규모 크다. 그리고 역시 현대 BYD보다 조금 더 큰 느낌의 부스로 만들어 놨는데 뭔가 느낌이 지금 아이오닉 6가 페이스리프트 된 거를 오늘 첫 공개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이건 누가 봐도 <laughs> 아이오닉 6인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와, 아까 제가 저 사이에서 넥소도 보고 아이오닉 6도 보고 저 뒤쪽으로 가면은 아이오닉 6 N라인도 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들은 굉장히 예쁘고 멋지고 막 그런데 와, 저 사이를 <laughs> 비집고 들어가서 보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오늘 사람들이 정말 많아서 다른 차 바로 뒤에 있는 저 포르쉐 보다 현대 기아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거가 좀 약간 국뽕이 찹니다. 어쨌거나 넥소가 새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넥소가 fuel cell을 그냥 아예 버린 게 아니구나, 계속 develop을 하고 있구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놀랐고요. 그리고 아이오닉 6가 PE가 된다고는 얘기는 들었지만 그래도 저런 식으로 멋지게 페이스리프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 N라인도 있는데 그 N라인이 상당히 또 잘 만들어져 있어요. 디자인도 굉장히 멋지고 특히나 뒷모습 자체가 상당히 좀 멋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한번 리뷰 영상을 찍으면서, 지금은 뭐 영상으로만 살짝살짝 보여드리는 거겠지만 이 인파를 뚫고 나중에 저녁까지 있을 건데 괜찮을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으면 확인해 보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안 되면은 그냥 영상으로만.
기여를 한 모델이 바로 BMW i4입니다. 순수 전기 4도어 쿠페인 BMW i4는
와, 제가 드디어 iX 이거 M70인 것 같은데, 야, 이게 드디어 제가 이거 보네요. iX M70인 것 같은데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안쪽에도 라이트가 이렇게 호라이즌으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iconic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와, 이거 frozen인데 <laughs> 그러니까 무광을 frozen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iX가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휠 디자인도 바뀌었고요. 엄청 예쁩니다. 와, 장난 아니다. 실내도 진짜 많이 바뀌었는데 실내가 전부 다 알칸타라예요. <gasps> 열리나? 와, 열려. 대박. 와, 짱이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정말 각 잡고 나온 것 같아요. 와, M70이라고 딱 써져 있네요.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와, 진짜 이거는 정말 사고 싶다. 그리고 역시나 안쪽도 이렇게 카본 body가 되어 있는 거 그대로죠. 그러니까 엄청난 것 같아요. 이번에 BMW가 이를 갈고 나온 게 막 느껴지는데 얘가 가뜩이나 배터리가 컸는데요. 배터리를 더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무지하게 크게 지금 나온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굉장히 지금 기대하는 차량 중에 하나가 지금 이 i4, 신형 i4인데 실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한번 볼게요. 아, 실내는 뭐 똑같은데 이제 스티어링 휠이 바뀌었고요. 안쪽에 트림은 거의 똑같습니다. 가운데가 이제 신형으로 좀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바뀐 거 빼고는 거의 똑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eDrive 40인데 eDrive 40 같은 경우에 가장 크게 바뀐 거는 이제 디지털 레이저 테일 라이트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와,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물론 이거는 이제 실제로 몇 번 봤기 때문에 뭐 그렇게 놀랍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전기차인 i4에 적용이 된 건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유, 빨리 타보고 싶다. 얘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가 좀 늘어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니, 배터리가 어느 정도로 늘어났길래 보통 배터리 인증을 하는 게 이렇게 후드 안쪽에서 보여지거든요. 여기 보면은 398.5의 용량이 210.6이란 말이에요. 아, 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84kWh의 배터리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i4 같은 경우에는 딱히 달라진 건 없고요. iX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커졌다고 하니까, 용량이 커졌다고 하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굉장히 재밌네요. 앞쪽에도 에어 플랩이 이렇게 들어가고 요즘 BMW의 추세인 가운데가 이렇게 라인이 돼서 스플릿 되어 있는 이런 느낌도 굉장히 멋집니다.
와, 오늘 AMG는 이를 갈고 나왔네요. 근데 아쉽게도 전기차로 이를 갈고 나온 건 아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혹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지금 이를 갈고 나와서 굉장히 <laughs> 과격하죠? 저 이렇게 과격하게 생긴 후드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 가로줄과 버티컬의 줄의 향연. 와, 장난 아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디지털 라이트도 막 진짜 되게 파랗고 막 와, 장난 아닙니다. 파나메리카나 그릴이 이쪽 저쪽 저쪽 다. 근데 보면은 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GT55고 쟤는 이제 GT63 E 퍼포먼스인데, 와, 생긴 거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약간 GT를 그 곤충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 역시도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없지 않은데 이런 게 진짜 멋집니다. 얘는 V8 bi-turbo고요. 진짜 럭셔리해. 안쪽에 오렌지 이거 시트 보세요. 장난 아니죠. 이런 것들도 디테일을 더 세게 넣었네요. 진짜 예쁘다. 와, 장난 아닙니다. 여기도 AMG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 근데 GT55 AMG 같은 경우에 정말 놀란 경우가 트렁크가 진짜 넓어요. 그래서 뒷좌석을 이렇게 넣으면은 이사도 다니겠다 이거. 근데 얘가 지금 GT63S고요. SE 퍼포먼스예요. 근데 얘가 지금 E 퍼포먼스라 그래가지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얘를 넣으면 <laughs> 완속 충전기, 충전도 있어요. 와, 씨. GT63 AMG. 그리고 휠도 대박입니다 진짜. 휠도 뭐 장난 아니고 안쪽에 있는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도 장난 아니고, 아예 카본 세라믹이라고 써져 있네 여기. 아, 이런 게 진짜 좀 간지긴 하죠. Made in Germany라고 써져 있기도 하고 브렘보랑 협업해 갖고 만든 것들, 이런 것들도 되어 있고. 파일럿 스포트 S5, 어? 4S가 아니네? 5S, 아, S5라고 바뀌었구나 명칭이. 뒤에가 305, 30 GR 21인치, 그러니까 모델 S 플레드랑 똑같아요. 대박. 자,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또 어마무지하죠. 얘도 이제 AMG, 어? GT는 맞는 것 같은데 얘는 어떤 녀석이지? 얘도 이제 luxury and performance를 추구하는 그런 녀석인데, 얘는 GT55네요.
갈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똑같이 GT55 4MATIC 플러스인데 이 지금 새 모델이 지금 가장 퍼포먼스를 중시하면서 럭셔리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포르쉐의 911을 그냥 아예 대놓고 딱 저격하는 차량이라서 상당히 또 카와우에서 분명히 드래그 레이싱 해주겠죠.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우, 제가 얼마 전에 탔었던 EQS 680 SUV죠. 마이바흐. 진짜 너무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실제로 이거 타고 돌아다니면은 로고 플레이가 유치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럭셔리한데 굉장히 멋지네요. 이 차량은 투톤이 아니고 약간 요즘 유행하는 시멘트 색상, 이게 벤츠에선 어떤 색상이라고 불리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포르쉐에서는 크레용 색상이라고도 하고 BMW에서는 비슷한 색상으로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도 있고요. 정말 멋지네요. 원톤도 되게 멋있습니다.
아정당이라는 곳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아정당 광고 잠시 보고 오시겠습니다.
여기 모르면 최대 128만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심지어 이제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800종 이상 한 번에 비교돼요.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 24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지금 물론 서울 모빌리티 쇼긴 한데요. 이거 보세요. 지금 현대기아 차량들의 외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나라 사람이 반, 해외 사람이 반이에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시장에서도 기아의 PV5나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이런 전기 차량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와, 저것 뚫고 언제 보러 가지? <laughs> 나중에 보러 갈게요. 아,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에 한번 좀 보러 왔는데, 아, 이게 이제 T1을 그냥 라이벌로 해갖고 나온 녀석인데, 와, 진짜 훨씬 예뻐, 훨씬. 와, 기존 거는 약간 스타리아를 좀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는 느낌이라면 얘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새로 만든 그런 느낌입니다. 대박이다. 아, 전동은 아닌데. 우와, 너무 좋다. 아, 근데 이거 웬 냄새가, 페인트 냄새가 이렇게 죽이네요. 야, 차박하기 진짜 좋겠다. 뒤에가 그냥 침대예요, 침대. 너무 좋다 이거. 아, 근데 솔직히 ST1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갖고 다니기가 약간 좀 그랬었어요. 아, 이거 차박킹 따라했네요. <laughs> 아, 근데 얘는 정말 멋집니다. 그러니까 디자인도 멋지고 예쁘기까지 한데다 실용성까지 잡아가지고 정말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야, 그러니까 상용차의 약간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도 확실히 잡아서 이런 거를 멋지게 잘 만들었다라는 부분. 여기도 이렇게 완전히 얘는 열리지는 않게 만들어 놨는데, 근데 이제 ST1 같은 것보다는 전고가 좀 낮아요. 그러니까 일반 차량 한 180, 한 3, 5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다 되다 보니까 약간 적재물을 최대한으로 실는다기보다는 레일을 대자로 부악 키워놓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이 차량을 갖다가 그냥 상용차 말고 일상적인 주행 영역 안에서 그냥 일반적인 차량으로서 타고 돌아다니면서 레저용으로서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ST1은 살짝 부담스러웠거든요. 근데 ST1보다 얘 같은 경우에는 훨씬 부담스럽지 않아서 이렇게 닫아 놓으면은 상용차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마음에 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고 싶다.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쁘다. 얘는 진짜 앞모습도 되게 예쁘단 말이에요. 근데 대신에 이제 앞쪽에 뭐 프렁크 같은 건 없고요. 그리고 충전구도 앞에 있습니다. 얘도 지금 E-GMP 플랫폼이라 가지고 좀 충전 속도가 빠를런지 이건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군요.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저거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봐봐요. 색깔이 울프 그레이야. 지금 BPD님이랑 우파님이랑 둘 다 찍고 있어가지고 이 사이를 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뭐 예를 들어서 뭐 적재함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서비스를 해가지고 공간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전기 모터 배터리가 앞으로
오, 대박. <laughs> 한번 타봐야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얘 같은 경우에는 상용이 아니고 승용이라서 뒤쪽에 이제 창문이 이렇게 있어요. 뒤에도 이렇게 창문이 있고, 그래서 엄청나게 앞 뒤쪽이 좀 활용도가 기존에 봤던 차량보다 훨씬 더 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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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이디 버즈는 어떡하냐. <laughs> 솔직히 아이디 버즈를 1억 주고 살 여유가 안 될 것 같은데. 야, 진짜 엄청나네요. 기아의 인기가 어마무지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좀 놀라울 정도입니다. 방금 전에 이제 BYD의 비야디 여러 차량들을 봤는데 뭔가 있잖아요. 화려하고 멋있으려고 막 노력을 한 거는 보이는데 어설픈 그 중국스러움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녀석들이 야, 우리나라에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런지 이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BYD 실 자체가 이제 오늘 드디어 공개가 됐는데 희한하게 약간의 그 중국스러움이 확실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직 좀 약간 이런 투박함들이라든지 디자인 같은 것들 자체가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약간의 그 중국스러움, 그 중국 특유의 좀 약간 과함 혹은 디자인적으로 약간 아쉬운 부분들, 그런 것들이 좀 눈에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실의 3.8S? 이 녀석은 그 LFP 배터리가 들어가 있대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막 딱히 많은 흥미가 가지는 차량은 아니고, 또 심지어 디자인도 그렇게 아직까지는 제 취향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가격적인 부분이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선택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FP 배터리가 예전에 LFP 배터리가 아니거든요. 과연 이 차량들이 선전할 수 있을런지는 한번 나중에 지켜봐야 될 부분 같습니다. 저도 미래의 BYD가 우리나라에서 어떤 성공을 거둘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중국의 약간 과함, 중국의 약간 촌스러우면서도 과함이 진짜 대단히 잘 느껴지는 U8, 그리고 마치 지금 U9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거야말로 진짜 중국의 과함의 극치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량 자체는 굉장히 멋지기도 하고 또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파격적이고 진짜 무슨 어떻게 잘못 보면 막 람보르기니, 페라리 같은 그런 느낌도 들기는 하지만 잘 진짜 모르겠다. 이거를 <laughs> 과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큰 차, 이렇게 비싼 차를 과연 구입을 할지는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실내 이런 데 보면은 다 이런 데가 다, 와, 여기도 지금 카본이 아니야. 카본 같이 만들어 놨는데 카본 패턴이에요. 겉에는 분명히 카본. 아, 예, 예. 네. 오, 야, 이런 식으로 열리네. 네, 뒤쪽도 무슨 슈퍼레제라 같이 딱 되어 있죠? 엄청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출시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과하다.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들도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아직 뭔가 넘어서야 할 뭔가 같아요. 미니멀함과 어느 정도 갖춰야 되는 디자인적 요소의 좀 적당한 부분이 타협점이 아직 없어. 너무 과해. 이거는 아직까지는 저한테는 이제 제 스타일이 아닌 걸로. 드디어 제네시스 G90 쿠페 미쳤다. 다른 거보다 지금 휠이 예전에는 제네시스 휠들이 조금 예쁘지 않은 좀 경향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멋있네요. 근데 얘가 이름이 G90 쿠페가 맞나? 진짜 멋있네. 앞쪽에 있는 패턴 같은 것들도 굉장히, 야, 이런 퀄리티가 진짜 어마무지하네요. 얘가 양산이 될 것 같지는 모르겠어요. 양산이 될까? 엄청난데 진짜. 여기 MLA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실내가. 와, 진짜 멋집니다. 승우야, 이거 양산 된대?
예.
진짜?
둘 다 카브리올레랑.
우와, 저것도 양산 된대요. 돌았다. 우와, 미쳤습니다. 미쳤어. 와, 마지막 피날레를 제네시스에서 장식을 제대로 해주네요. 돌았습니다. 그랑 쿠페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건 그랑 컨버터블인데 조금 이따 찍도록 할 거고요. 이 앞쪽에 패턴이라든지 이런 라인들이 바뀌었고요. two line은 똑같이 갖고 갑니다. 근데 이 큰 차가 G90이랑 똑같은 차가 앞쪽에 엄청나게 빵빵한 펜더와 뒤쪽에 되게 빵빵한 그 리어 펜더를 갖고 있으면서도 문짝이 두 개예요. 이 미친놈들 아니야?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이게 그리고 더 웃기는 건 양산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게 양산이 되고, 저 옆라인 보이세요? 911을 보는 듯한 이렇게 쫙 들어갔다가 엉덩이가 빵 나오는 요 느낌으로 이런 제네시스의 고급스러운 스포츠 럭셔리 그란 컨버터블도 아니고, 아, 진짜 장난 아니네요. 엄청나게 잘 만든 것 같고, 사실 기존에 있었던 G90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약간 좀 애매할 것 같기는 한데 이 안쪽에를 되게 예쁘게 잘 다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조그만한 부분들이라든지 기존에 있었던 그냥 G 매트릭스 구조의 여러 가지 부분들보다 훨씬 더 멋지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정말 잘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이구, 지금 저분이 문을 열어주셨는데, 아, 불을 켜주셨어.
너무 감사하다. 자, 앞쪽에 MLA도 들어가 있고요. 이게 양산차라는 게 확실한 게 저 지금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액추에이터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을 이렇게 누르면 딱 문이 자동으로 닫히고 이 바깥쪽에 들어가 있는 MLA도 다 켜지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정상 작동을 합니다. 이 상태로 이거 나오면은 가격이 2억이 넘을 것 같은데 이걸 과연 우리나라에서 소비할 수 있는 수요층이 얼마나 될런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만약에 이런 차가 전기차로 나오면 저는 진짜 좀 관심이 많습니다. 특히나 이 차량은 잘 모르겠는데, 자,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진짜 이 차량이란 말이에요. 엄청나게 멋진 이 보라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 엄청난 그란 컨버터블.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지금 이 안쪽에 보시면요, 진짜 이게 말도 안 되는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퍼플로 이렇게 마감을 해놓으면 조커 생각나요. 되게 좀 약간 광적인 그런 느낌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롤스로이스나 벤틀리를 보는 듯한 그런 실내의 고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문이 열리면서 컨버터블처럼 뚜껑이 닫히고 열리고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물론 시연이 되지는 않았지만, 와, 이게 이 상태로 양산이 돼? 근데 만약에 이게 전기차로 나와? 4명이 타고 돌아다닐 수 있으면서, 그러면 이건 진짜 스펙터를 넘볼 수 있는 그런 전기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뒤쪽에 이렇게 two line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 앞쪽에 있는 그란 쿠페만큼이나 빵빵한 이 리어 휀더가 정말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안쪽도 전부 다 지금 보라색으로 세무로 마감되어 있는, 알칸타라인지 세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너무나 멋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저 가운데 보면은 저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라이트가 켜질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저런 부분들이라든지, 우리나라 최초인가 아닌진 모르겠지만 기름을 넣는 부분이 저렇게 벤틀리나 911처럼 위쪽에서 저렇게 뚜껑이 열릴 수 있는 저런 부분들이 굉장히 멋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와, 거기다가 휠까지도 미쳤어요. PS4S가 적용되어 있는데 23인치 같거든요, 지금 보면. 아, 아니네. 29, 25. 아, 편평비가 25입니다. GR 22인치고요. 앞쪽은 2530 GR 22인치입니다. 진짜 멋집니다. 저 뒤쪽에 지금 저 디테일 보이세요? 이런 게 우리나라다. K 럭셔리가 바로 이런 것이다를 바로 보여주는, 마지막 진짜 피날레를 제네시스가 제대로 찍어주네요. 여기 그랑쿠페 뒤 엉덩이 라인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오늘 서울 모빌리티쇼 2025년 한번 여러분들도 굉장히 재미있는 차량들이 많으니까 한번 구경하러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